아, 이거 닉네임 자체가 멋있어.
이거 먹어야겠다.
존시나발이야.
사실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는 게 아니라, 어서오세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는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안 먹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굴만 떠있어요. 하필 흰색 옷 입어가지고 또
텐션 최고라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
일하고 있어가지고 되게 얌전한 거거든요 지금. 일하고 있는 거라도 구경하실래요? 되게 이거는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우리 방송 제목 봐봐. 일할 때 간지나는
일할 때 간지나는 느낌.
폭풍 간지 존시나발.
방제! 방제에서 간지가 흐르네. 잠깐만. 일단 한번 4개 정도로만 팬가입 해볼까요?
<gasps>
<laughs> 이건 뭐야? 아니, 4개로 이런 리액션을 한다고?
와 쩐다. 와 쩐다.
아, 한 번 더 쏴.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팬가입 해주시는데 세상에 발은 왜 저러나요? 아 내가 저번 주 화요일에 화장실에서 씻으면서 춤추다가 넘어졌는데 그때 발목이 너무 시큰시큰한 거야.
화장실에서 춤추다 넘어지셨다고요?
3주 동안 나 이거 오른발 봉인했어. <gasps> 별풍선 10개 받는 나발이한테 54개 들었어. 세상에. 네, 이거 랩 한번 해드리자. 혹시 랩 좋아하세요?
랩을 하신다고요? 54개로 랩을 해주신다고요?
이번 주에 어떤 분이 100개 하시고 바로 열혈 되셨어.
<laughs>
랩 한번 해드릴게요. 코난 아 신발은 아 맘에 드니 아 코난 아 신발은 맘에 드니 코난 아 코난은 맘에 드니 신발 아 신발은 아 맘에 드니 아 코난 신발은 맘에 드니 코난 신발은 코난 맘에 드니 코난 미라니. 감사합니다.
야, 54개 또 쏴.
감사합니다.
안 되겠다. 한 번 더 들어.
감사합니다. 대박! 아니 도일아 도일아 새로운 비트를 만들었단다. 코난 신발은 코난 맘에 드니 코난 미라니 아 빤스도 아 맘에 아 드니.
저 튀겼어요. 아, 나 이분한테 좀 취하는데?
술 마신다고.
잠깐만.
내가 그랬거든. 술은 취할 때까지 마시는 거라고. 근데 나는 술 안 취해.
이분 진짜 인싸인데?
나는 간이 술 취했는데 되게 잘 치네.
근데 닉네임이 왜 존씨 나발인가요?
일하면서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 게임을 그 운영자들이 운영 정책을 만들고 제재를 하잖아요. 되게 아슬아슬한 줄타기 하는 게 되게 재밌어. 존미나친, 존시나발, 약간 존병나신, 약간 이런 닉네임 만들어가지고 들었거든요.
아, 그때부터. 아, 여기 위에 뭐야, 이거.
존시나발, 존병나신, 존미나친 약간 이런 느낌.
별풍선 한 개는 졸린이가 된다.
목소리가 괜찮아요.
10개는 덕담. 10개 써보겠습니다. 덕담 해주세요.
2018년 잘 지내셨나요? 썸남 썸녀와 함께 지내기를 바래요. 난 못하겠지만. 덕담이에요. 덕담이고요. <laughs> 쓰면 어쩔 수 없고 나처럼 어쩔 수 없고.
이게 덕담이라고요?
깁스에서 내 오른발 깁스냐면 그 레몬처럼 상큼한 냄새.
50개는 뭐야? 아까 전에 랩했다. 안녕, 고난. 아, 그거 했지.
레몬처럼 상큼한 냄새.
그게 50개다.
맛있는 냄새.
자, 70개.
아 씹고
얼음 30초.
이 생을 아직도 열혈된 나 같은 <gasps>
<laughs> 그런 게 있다고? 70개 쏩니다. <laughs> 얼음이야? 뭐야, 얼음 아니에요?
제가 원하는 포즈로 30초 있으면 되거든요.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coughs> 이걸 30초 있는다고? 균형 감각 무엇? 잠시. <laughs> 아, 자, 뭐야! 뭐야! 뭐야, 텐션 뭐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 ASMR 궁금하다. 아, 여기서 별풍 다 털리겠네, 씨요.
아, 이거 나 언제? 찌찌찌.
이 정도면은 피 뽑아서 도핑 테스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밖은 정말 평화롭다. 우리 애기네요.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려요. 저기 안에는 바지 보이시죠? 바지 입고 계시는 거예요.
I don't let you know.
<laughs> 안 되겠다, 야!
아, 나 이래야 되는데. 아, 나 이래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일할게요. 주인공은 너였어. 아, 이래야지.
아, 왜? 아, 웨이가 100개를.
아, 뭐야. 아, 방송하시는 분이었구나. 세상에. 아, 내가 이걸 몰라 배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아는 게 없어가지고. 혹시 리액션 해드려도 되나요?
설마 나루토? <laughs> Yes! 심해에서 그녀를 찾았다. 괜찮으세요? 저 문화적 충격이다. <laughs>
어쩜 이렇게 색깔이 틀리니? 어서오세요. 아, 숨차. 쇠발 나발이가 좀 힘들어 하네요. 베이비. 이거 언제 다 리액션 하나요? 아, 열혈팬 세일 중이라서.
열혈팬 세일 중.
열혈팬 세일 중.
열혈팬 세일 중이래.
세상에. 엄청나신 분이었잖아. 뭐 기업이잖아.
아, 먹이업 혹시 대기업을 먹이업이라고.
와!
진짜 너무 좋다고 이제서야 나타났죠.
와! 쩐다! 와, 쩐다! 나 일하다가 세상에. 아, 나보고 귀엽대. Lucky, lucky, my super lucky, lucky, lucky. 느낌적인 느낌, 느낌.
아니, 방송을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라고?
엄청나신 분, 세상에. 자주 올게요. 아, 진짜요? 고마워요. 근데 우리 먹이언님과 시간이 겹치면 어떡하지? 아, 그러면 내가 시간을 바꾸면 되지. <laughs> 그 정도는 해줘야지. 아, 여러분 진짜 감사해요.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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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cky.
<laughs> 아! 안 돼! 아, 나 목 다 쉬었다고!
Lucky, lucky, lucky,
와, 미쳤다! 아, 나!
lucky, lucky, lucky.
와! 아! 아, 진짜 제 인생에서 이런 BJ, 여성 BJ는 없었습니다.
아, 세상에 쩔어. 어떡해. 이거 어떻게 보여? 나 뛰어놓고 해요. 뛰어놓고. 유튜브에 치면 나오거든요. 뛰어놓고.
마음에 들어요, 진짜.
뭐세요? 뭐세요?
지옥에서 온 텐션 같은 느낌?
띄워드릴까요? 아, 너무 감사해서.
이게 무슨 리액션이야? <laughs> 이게 무슨 리액션이야?
I love you, I love you, love you, la la.
<laughs> 와, 아, 저기요, 이게 무슨
La la.
와, 지옥의 텐션이다, 진짜. 저분 천상 BJ야.
아, 감사합니다. 내가 모기업한테 치이고 있어. 내가 모기업한테 치이고 있어.
아, 무슨 소리예요? 치이다뇨.
여러분 오신 김에 제 크리스마스 트리도 구경하세요. 제가 만든 크리스마스 트리. 이 휴지는 눈을 상징한, 여기 보면 휴지 시트. 이 휴지 시트는 우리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이거든요.
아, 휴지 시트.
그리고 이거 보면 제가 롯데월드 얼마 전에 갔다 왔어요. 롯데월드 갔을 때 쓴 자유이용권. 그리고 이거는 머리뽕인데 내가 머리숱이 없어요.
네?
머리뽕! 이거는 여러분들 별에 놓죠. 스타가 되기 위한 나의 포부. 이제 여기다가 뽀현욱님 놔야겠다.
표정.
이게 나의 연말 트리예요.
방종할 때까지 이 텐션이라고요?
개성도 넘치는 <laughs>
갑자기?
잊으려고 아무리 애를 써봐도 아무리 만나봐도 다시 또 다시 돌아서는데 안 할래 그만할래 할래 또 왜 시간이
갑자기요? 아, 왜 이렇게 잘해?
마음
왜 이렇게 잘해? 이 사람 너무, 너무 잘해.
속에서 나를 지워놔
지옥의 텐션. 잘해, 잘해, 잘해! 다리 다치셨는데 잘해.
고면 믿는지 왜 말을 안 듣니? Listen to my heart, be free to you.
예.
추천 감사합니다. 가슴이 뛸 때마다 생각나. 다리 조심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아, 균형 감각 보소.
그만하고 그만하고 일어나. 아, 알겠어요. 거라진나. 뭐 사실 일하면서도 춤출 수 있어. 지금 사실 깁스에서 냄새가 엄청 올라오거든요. 내가 이거 닦은 휴지가 향기로. 아, 진짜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저기요.
와, 쩐다. 와, 쩐다. 와, 한 달 동안 정지되어 있는 내 팬클럽이 올라가고 있어.
와, 여러분들, 자, 박수 한번 주시죠.
향기로운, 되게 향기로운 그런 맛있는 레몬 향 하더라고.
와, 요 정도까지 봐야 되겠다. 더 보면 이게 빠져들. 와, 진짜 쩐다래. 와, 진짜 쩐다 언제 말인데, 그치?
레몬, 약간 향기로운 레몬 향기?
와.
아, 그렇게 알아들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와, 존시나 발입니다.
향기로운 레몬 향기 상상해 주시면 되는데 나는 이런 냄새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닦았는데
존시나 아시죠? 뭐, 아바다, 그 존시나 발, 예.
냄새가 많이 나네.
이라는, 네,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에요.
내가 나는 집단 뺐어.
꼭, 꼭 검사 받으셔야 해요! 도핑 검사. <laughs>
의자 아직 살아있네.
야, 배야, 이건 진짜, 와, 소름 끼칠 정, 자, 대환장 파티.
내가 맨날 의자 돌리고 돌아가지고 내가 맨날 의자를 돌리고 돌아가지고.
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와.